제 책임을 통감해요. 그거는 어쩔 수 없지 않느냐. 괜찮은 선수들을 지금 이 밑바탕은 지금 어느 정도 다져져 있어요. 사실 대여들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. 뭐 돈도 돈이고 내년에 참 아주 좀 다른 면을 보여줘야 된다, 올해. 사실 안타깝죠. 상당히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은 세계적으로 어느 구단에서나 보면은 그런 상황은 항상 있을 수 있어요. 저희는 그거는 감내해야 되고, 제가 그거는 책임져야 될 일이고, 제가 참 또 한편으로 안타깝게 생각하고요. 제 제자면서도 제 제자고 참 유능한 사람인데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 게 참 안타까운 일이고요. 앞으로는 이제 우리가 그런 일은 없어야 될 것 같고, 제 책임을 통감해요, 그거는. 하지만 팀으로서는 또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경우가 있고, 그런 상황이 온다면은 또 그걸 그냥 또 갈 수도 없는 상황이라면 뭐 어쩔 수 없지 않느냐. 안타깝지만 더 좋은 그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, 더 좋은 그 팀을 만들기 위해서는 또 감내해야 될 문제다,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렇지만 어찌됐든 그런 그 사태가 일어난 거에 대해서는 참 미안하게 생각을 하고, 그래도 정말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신경 쓰고 잘해내야 되지 않느냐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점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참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더 많은 후보군들을 놓고 그걸 했었어요. 근데 어떤 분들은 또 뭐 일부 리그에 있는 좋은 팀으로 가는 사람도 있고, 또 팀에 또 있는 사람들도 있고, 지금 현역으로 하고 있는 몇 분들도 물망에 올랐지만은 결국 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춘 분들 중에서 그래도 괜찮은 분들을 세 분을 최종적으로 골랐었죠. 골랐었는데 나중에 그 면접 상황이라든가 이런 걸 대담을 해보고 하면서 상당히 이 축구에 대한 열의, 이민성 감독이 어떻게 해서 그 최하위로 점수를 <laughs> 이제 다른 분들은 잡았는지 모르겠지만, 이 경력을 봐도 쭉 아주 프로팀, 해외 프로팀에도 있었고, 국내에도 있었고, 또 대표팀, 올림픽 대표에서 금메달도 땄었고, 코치로서요. 그리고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해도 올림픽 대표팀을 맡고 있으면서 특히나 그 선수들에 대한 시야가 굉장히 넓어요. 그리고 전술적인 측면에서도 이렇게 제가 이제 축구를 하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좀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면은 굉장히 그 노력하고 공부하는 지도자다 하는 그런 인상을 받았고요. 저희가 그 심사위원들이 그때 5명이었죠. 근데 참 제 그 의견이 그래도 이민성 감독 쪽으로 많이 갔고, 저도 기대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갖고 있고, 와서 실제로 지금 며칠 되지는 않았지만 훈련하는 과정이라든가 선수들하고의 그 생활 뭐 이런 것들을 볼 때 상당히 저희가 좀 기대를 갖게 하고요. 아주 열정을 가지고 선수들하고 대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가 좀 잘 선택한 것 같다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물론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은 저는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죠. 다 대표팀에서도 만나고 또 홍명보 감독 같은 경우는 이제 감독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제자 중에서도 또 포항에서 몇 년 동안 같이 제가 감독할 때 선수로도 있었고 또 대표팀에서도 선수로 있었고 이영표 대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드니 올림픽을 앞두고 98년도부터 올림픽 대표팀으로 대학생이었거든요, 그때. 그때부터 해가지고 계속 그 대표팀까지 같이 연을 맺었고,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정말 참 자랑스럽기도 하고 대견스러워요. 근데 결국은 우리나라 그 축구의 큰 자산들이거든요. 자산이고 정말 이 어깨에 짊어지고 가야 될 기둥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저의 입장으로서 본다면은 정말 이 사람들이 더 잘해주길 바라고 또 한국 축구를 이끌어가는 그런 주역들이 돼줘야 된다 생각을 해요. 저희는 제 입장에서 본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는 앞으로 정말 옆에서 이 사람들이 잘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게 있으면 돕고 또 서로 대화도 나누고 하면서 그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서라도 또 전체 축구, 프로축구 발전을 위해서라도 함께 노력해야 하고 하는 동반자 역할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결국 주역들은 그 세대들이 지금 해나가야 되는 거고, 저희는 이제 또 옆에서 도와주는, 그래서 좀 좋은 길이 있다면은 좀 조언도 해주고 또 도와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지 않냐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저희가 아무리 원해도 <laughs> 이 선수가 안 돼가지고 못 오는 경우도 있고, 또 됐다가도 다른 팀하고 또 경쟁 관계 이런 걸로 해가지고 또 뺏기는 경우도 있고, 저희가 지금 작년에 경기력을 보시면은 조금 아시겠지만은 수비 쪽에서, 중앙 수비 쪽에서 좀 문제점이 많았고, 그 다음에는 미들필드에서 또 이 경기를 풀어나가는 역할이라든가 이런 게 안 됐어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체력적인 면에서 굉장히 좀 안 좋았죠. 저희가 후반 그러니까 경기 한 60분 정도 지나면 그때부터 체력이 현저하게 떨어지기 시작했고, 사실 작년 같은 경우 보면은 그냥 안드레라든가 뭐 한두 사람한테 의존해서 하는 플레이가 거의 대부분이었고, 전체적으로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경기력을 선보이지 못했던 게 사실이에요. 그래서 미들필드 쪽에 저희가 많은 좀 신경을 쓰고, 특히 선수들의 그 체력적인 면, 아주 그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선수들 영입에 저희가 좀 많이 신경을 썼죠. 괜찮은 선수들을 지금 이 밑바탕은 지금 어느 정도 다져져 있어요. 다지고 지금 큰 대여들을 지금 해야 되는 입장인데, 사실 대여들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. 내년에 참 아주 좀 다른 면을 보여줘야 된다, 올해. 네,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선수 관련해서는 좀 밑바닥 기초는 어느 정도 다져졌다. 하지만 마지막 퍼즐을 메꿀 수 있는 대역급들에 대해서는 아직 계속해서 지금 노력 중이고 아직 성사된 거는 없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외국 선수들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힘든 경우가 있어요. 외국 선수는 왜 그러냐면은 일단 뭐 그쪽에서 들어오는 비자 관계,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런 검사 관계, 또 들어와서도 격리 관계, 뭐 이러다 보니까 이게 참, 그리고 실제로 옛날 같으면은 코로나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직접 가서 보고서 고를 수 있는데 지금은 영상으로밖에 고르지를 못한단 말이에요. <laughs> 이건 참 어려워요, 영상이. 이건 전부 그 하이라이트라든가 이런 걸로 보면은 다 좋은 선수 같은데 풀게임을 보면 이건 또 완전히 틀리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. 그러니까 이게 선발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고, 그러다 보니까 결국 여기에서 적응됐던 선수들 위주로 많이 보게 되고, 그런 선수들을 지금 선호하게 되는데, 그런 그 해외 선수들에 대한 인력풀은 굉장히 우리뿐만이 아니고 다른 구단들도 굉장히 지금 어려울 거예요.